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제곱 사에이엑스 플러스 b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칠, gx 마이너스 x제곱 사엑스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의 최대값은 삼. ab 찾아라. 일단 에프엑스부터 표준을 바꿔줘야지. x제곱 a로 묶었으니까 사엑스 플러스 마사 a x 플러스 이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사에이지? 근데 최소값이 존재하려면 어디로 볼록해야 돼? 아래로 볼록해야 돼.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그럼 일단 아래로 볼록이니까 a는 양수여야 되고 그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b지? 그게 마이너스 칠이래. 그 다음 gx는 마이너스 묶어주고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마사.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사지. 얘가 이에이 플러스 b 그리고 플러스 사겠지. 이렇게. 이 위로 볼록이잖아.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 그때 최대값이 이거지. 근데 최대값이 삼이래. 그치? 그게 무슨 말이야? 얘랑 얘랑 뭐 해주면 돼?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는 거지. 그치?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칠이고 이에이 플러스 b가 이항에서 마이너스 일인 거. 빼주니까 마이너스 육에이가 마이너스 육, a는 일, b는 일 대입하면 이니까 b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지. a에서 b를 빼래. 그럼 정답은 사 이렇게 되겠죠.